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오 점 영 SC 엘더블유비입니다. 이천십육 년식이며 십오만 천 킬로미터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련된 실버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이십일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입니다. 전동 사이드 스텝이 적용되었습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시트입니다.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핸들입니다. Paddle shift와 크루즈 컨트롤, 열선 핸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십오만 천칠백삼십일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입니다. 블랙박스와 이씨엠 룸미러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후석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